안녕하세요. YMK 글로브의 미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며칠 전 질문으로 올라와 있는 퀸 마리 의과대학의 분교, 몰타 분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질문을 제가 찾아보니까 잘 못 찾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못 찾았거든요. 질문이 지워진 건지. 자, 질문은 이거였어요. 몰타에 있는 퀸마리를 나오면 영국의 퀸마리와 똑같은 대접을 받냐, 이거였거든요. 그러니까 의사 등록, 그러니까 GMC 등록하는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똑같냐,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 한번 몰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예. 몰타가 어딨냐면요. 이렇게 넓게 봤을 때 우리가 아프리카 바로 위, 이탈리아 아래쪽, 그쪽에 있거든요. 실질적으로 의과대학을 얘기할 때 저희 몰타랑 같이 얘기해주는 지역이 하나 있어요. 바로 옆은 아닌데요. 여기에 그리스 쪽에 사이프러스, 키프러스, 몰타 요 두 개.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 캐리비안 반도, 캐리비안 해변에 있는 그죠? 인구 10만, 뭐 5만, 10만, 제일 많은 데가 뭐 30만인가 20만인가 뭐 그런 아주 되게 작은 섬들이 많은 의과대학과 얘네는 비슷해요, 사실은 학비가. <laughs> 그리고 입학 조건은 여기가 어렵겠죠. 왜냐면 여기는 EU에 막바로 소속돼 있는 데 중에 하나고, 여기는 미국이라 그러지만 미국 의과대학 승인은 안 받고 의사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서요. 요거는 미국 쪽에 더 가깝고요. 요거는 EU에 더 가까운 것 중에 하나인데, 몰타랑 사이프러스랑 가장 큰 차이점은 몰타는, 그쵸? 뭐를 할 수 있어요? 네, 미리 찾아놨습니다. 네, Provisional Registration을 할 수 있어요. 어디에서? 영국에서. 몰타는. 네, 그렇지만 사이프러스는 그걸 못해요. 그러니까 완전, 그렇죠? 이렇게 다른 형식으로 접근해 줘야 되겠죠. 그래서 실질적으로 몰타, 이탈리아, 독일에 있는 사립의대 요 세 개, 그렇죠? 지금까지 제가 유튜브에서 설명한 학교들은 이렇게 영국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사이프러스는, 그죠? 일정, 그죠? 또 다른 시험을 보는 제도 하에서 시험 보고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. 그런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. 자, 그래서 몰타. 자, 몰타는 바츠, 퀸마리 University of London, 런던 대학의 퀸마리가 이 바츠라고 많이 불러요. 왜냐하면 Saint Bartholomew Medical College를 흡수해서 퀸마리가 의과대학이 생긴 거거든요. 그래서 실제적으로 history는 오래되는데 여기 대학이 들어간 거예요. 퀸마리 예전에는 요즘에는 좀 많이 들어가기 어려워져요. 대학 자체가. 근데 런던 대학이 있으니까. 근데 진짜 입학이 쉬웠던 학교 중에 하나거든요. 몇몇 학과 빼놓고. 그런데 의대는 그때도 어려웠어요. 왜냐면 런던에 있는 의과대학이 몇 개 안 되다 보니까. 그래서 이 바솔로메오의, 그죠? 뭐를 따서 요렇게 따서 요렇게 부르는 게 이 바츠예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바츠라고 많이 부릅니다. 실질적으로. 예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킨마리 and 웨스트필드. 아, 이거 진짜 history. 웨스트필드의 영문학과 되게 유명한데 일로 흡수됐거든요. 영문인가 뭐 하여튼 문과 쪽이 좀 인기가 많았던 것 중에 일로 흡수돼서요. 사실은 킨마리라고 부르지만 얘 좀 전, 한 10여 년, 20년 전만 하더라도 킨마리 and 웨스트필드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건 뭐 우리가 알 필요는 없지만 이런 학교인데 얘네가 분교를 만든 동네가 어디냐면, 그쵸? 몰타예요. 몰타. 그래서 몰타가, 그죠? 킨마리 in 몰타. 그죠? 몰타는 수업은 거의 다 영어로 해요. 근데 얘네도 마찬가지. 이탈리아처럼 지역 사람들은 지역 언어인 몰티즈인가 뭐 하여튼 다른 언어가 있어요. 그 언어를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영국보다 조금 그러니까 더 노력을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, 그죠? 그런 거 알아두셔야 될 것 중에 하나죠. 이 몰타에 왜 이렇게 킨마리가 생뚱맞게 했냐? 사실 생뚱맞은 건 아니에요. 이 몰타에 있는데 몰타에 뭐가 많냐면 영어 학교들이 진짜 많아요. 아마 한 20년 전, 뭐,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이게 영국에 같이 묶어서 몰타에 있는 language school 진짜 많이 팔았거든요. 유학원들이. 요즘에는 어학연수를 잘 안 가다 보니까, language school을 잘 안 가다 보니까 뭐 그런 현상 없는데, 일반적으로는 몰타가 이렇게, 그죠? 영국이랑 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. 뭐 history도 있고 뭐 이렇게 되는데, 제가 몰타의 장점이 뭐냐? 여행 한번 갔다 오면은 끝이에요. 그 나라는. <laughs> 맨날 말한 거 있잖아. 뭐 문화 유적지가 많고, 뭐 글라디에이터도 여기 찍었고, 뭐 왕자의 게임도 여기서 찍었고, 그럼 뭐 <laughs> 관광 공부하는 거랑은 전혀 상관없어요. 그런 거 유적지나 이런 거는 일주일이면 끝이야. 네, 되게 멋있어요. 실질적으로 정말 멋있습니다. 몰타는 한번 가면 그 매력에 빠지는데, 아, 일주일이 뭐야? 한 3일이면 다 도는 거거든요. 예. 인구도 뭐 30만인가? 제주도보다 작은 그런 섬인가? 뭐 섬이 좀 강화도인가? 뭐 하여튼 되게 작은 섬 같아요. 근데 거기에 의과대학이 3개나 있어요. 예, 그 중에 하나가 이 몰타, 그러니까 킨마리 몰타 이게 되겠죠. 킨마리 몰타가 몰타와 뭐 몰타 University, 그래서 한 3개 정도가 영어로 수업하는 의과대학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이 갈 수 있는 또는 차선책이 되는데 이름이 너무 좋았죠. 킨마리 제일 처음에 생겼을 때 이 몰타의 매력은 유카 성적도 없이도 되고 뭐 입학이 너무너무 수월했어요. 왜냐면 킨마리 본교가 들어가기 어려웠기 때문에 뭐 들어가기 너무 쉬운데 지금은 그런 거 싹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죠. 왜냐면 유카 또 뭐죠?
GCSE 성적도 뭐죠? A레벨도 성적 높아요. AAA야. 예, 그런데 뭐 유럽에 있는 학교랑 같은 취급을 받아야 돼요. 제일 처음에는 퀸마리와 똑같은 동등한 대우를 해준다고 얘기했고, 그 다음에 UCAT 안 봐도 된다고 했고, 그런 게 불과 4, 5년 전? 5, 6년 전만 해도 그랬어요. 근데 이게 싹 바뀌었어요. 예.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예. 그래서 본교 입학에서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. AAA 받아야 되죠. 본교는 A, 뭐 2A star A, 뭐 3A star 뭐 그렇게 될 텐데, 이 AAA라는 성적으로, 예, 이렇게 몰타까지 가서 몰타 언어 좀 해야 되나 <laughs> 생각하고, 그렇죠? 비영어권의 작은 섬나라에 가서 공부하는데 GCSE 성적까지 이게 필요하죠. 예, 근데 높지는 않아요. AAA, BBB 세 개만, 6개 중에 AAA, BBB. 물론 여기에 뭐 biology, chemistry, 영어, 뭐 mathematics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, 이렇게는 나와 있는데요. 이렇게 이 성적 필요합니다. 뭐 여기까지 나와 있는 것 중에 하나죠. 그리고 UCAT 성적 필요합니다. 그렇죠? UCAT 성적. 예. 그래서 IB나 뭐 이런 거 하는데, 그렇죠? UCAT, 뭐 파운데이션도 받습니다. 그런데 제일 문제가 이게 UCAT 성적을 받는다는 게 제일 치명적이에요. 제가 봤을 때. UCAT 성적에 따라서 또 줄 세우기 할 거 아니에요. UCAT이 어려워서, 그렇죠? 유럽 가는데 시험을 보지 말던가 또 봅니다. 자, 그래서 UCAT 커트가 그렇게 낮은 편이 아니더라고요. 예. 야, 이 학교들이 영국 학교는 다 어느 정도 일정 시간 끝나면 우리 어느 정도 했다는데, 이게 몰타는 알 길이 없어가지고요. 가끔 가다 알려주는데 그렇게 높지, 뭐 본교보다 높진 않지만 그래도 뭐죠? 높은 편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여길 가는 게 매력, 여기 갈 바에는 유클란이나 뭐 그죠? 버킹엄 뭐 아니면 브루넬 뭐 그 다이렉트로 하는 지원하는 학교도 쓰면 합격을 할 가능성이 높을 수 있습니다. 예. 오늘 A레벨 성적이 나와서 최종 의대 합격, 그 다음에 캠브리지 의대 합격, 아, 캠브리지 대학교 된 학생들이 나왔잖아요. 보면은 UCAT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보는데요. UCAT으로 줄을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A레벨이에요. 그래서 UCAT 성적이 중요한데 뭐 경쟁이 생기면 이것도 꽉 차지 않을까요? 뭐 본교에서 나몰라라 하진 않겠지만 본교에서, 예, 몰타에 있는 학교는 사실 몰타 학교로만 봤을 때는 진입장벽이, UK 진입장벽이 이탈리아 정도 된다. 그보다 조금 더 좋을 수 있죠. 이름 때문에 퀸마리니까. 대신 학비는 몰타에 있는 학교들 중에 제일 비쌉니다. <laughs> 예, 이게 한 5, 6천만 원 정도 되고요. 딴 데는 4천만 원 미만. 예.
4천만 원대. 예. 그 4천만 원대 미만이니까 3천만 원대, 3,500, 600, 뭐 이 정도인데 여기는 좀 높은 편이에요. 그러니까 1년에 1,000만 원씩 더 내고 다니는 값을 해야 되는데 이름값을 하는데 이게 투명하게 뭐 이렇다 이렇다라는 발표를 안 하잖아요. 이게 약간 그냥 예전에는 그게 있었어요. 여기서 졸업해도 우리 그러니까 바츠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. 근데 할 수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지 그거를 단언해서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생각해 볼 문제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몰타 나쁜 선택은 아닌데 아마 그 언어를 하게 되면은 그게 조금 언어를 해야 된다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니까 요건 꼭 알아보고 가셔야 되겠습니다. 예. 들어가기 어려워. AAA잖아. 예. 그러니까 유클란보다 AAA 이렇게 보면 유클란보다 들어가기가 더 어렵다는 얘기예요. 실제적으로. 예. 유클란을 제일 바닥으로 잡는 게 AAB까지. 예. 오퍼가 AAB까지 나왔어요, 지금. 예. 아, 저희 받은 학생이 있어가지고서. 예. <laughs> 모르겠어요. 다른 학생은 모르겠는데 AAB가 나왔습니다. 예. 그리고 유카 성적은 그건 비밀. 예. 하나는 비밀로 해야지. <laughs> 어쨌든 그게 높지 않은 성적으로 오퍼를 받았는데 안 갈 것 같아요. 다른 학교가 됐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나왔고요. 자, 그런 다음에 제가 좀 전에 그 사이프러스, 예, 키프로스, 예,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예. 사이프러스도 비교해 드린다 그랬잖아요. 사이프러스, 키프러스. 키프러스는 영어 이름인가요? 사이프러스가 영어 이름인 거예요. 하여튼간에 걔네들이 부르는 거 있거든요. 시칠리아 밑이, 그쵸? 이탈리아 밑이 몰타라면 아프리카 위에 여기 지중해에서 조금 더 들어가고, 이건 키프로스는 중동 지역에 더 가까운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얘네도 섬이에요. 이렇게 섬. 섬인데, 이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분단 국가로 인정 안 해서 그런지, 뭐죠? 이렇게 나누어져 있거든요. 유일하게 남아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 섬나라, 나눠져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랑 예, 키프로스로 알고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뭐 키프로스, 사이프러스 얘네들이다 이렇게. 그래서 뭐 키프로스 같은 경우에는 그죠? 이렇게 진짜 섬나라죠. 근데 여기에 의대가 13개나 있어요. <laughs> 진짜 많죠. 의대 판이야. 왜 이렇게 의대가 많은지 모르겠어. 얘네들이 그 라인 있잖아요. 예, 지중해 라인 혹은 캐리비안 라인, 약간 더운 지역에서 크게 할 건 없고 사람들 인력 자원 좋고 그러니까 의대를 여기다 다 만드나 봐. 근데 얘네는 뭐 지네가 만드는 의대니까 뭐라고 말은 못 하겠지만요. <laughs> 의대가 이렇게 많습니다.
많은데 의대 중에, 그쵸? 의대 중에, 그쵸? 13개나 있는데 그 중에 3개, 그쵸? 여기 니코시아라는 지역, 여기 지역에 있는 3개의 학교들이 영어로 수업을 하죠. 네, 영어로 수업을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자, 근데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인정을 안 해주잖아요. UK에서 막바로 시험을 통과해야 되니까. EU는 됩니다, 라이선스가. 자, 그러다 보니까 헝가리나 요런 나라처럼 학비가 2천만 원, 2천에서 3천, 오히려 헝가리보다 조금 저렴하죠. 이렇게 돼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. 예, 자세히 살펴보지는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키프로스도 날씨는 좋고 뭐 이렇게 되는데 뭐 크게, 그죠? 그 중에 한 나라다. 예, 이러고 싶습니다. 예, 얘기할 때 그 중에 한 나라 정도 된다. 이렇게 생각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요런 지역들이 있습니다. 근데 사이프러스, 키프러스보다는 솔직히 말해서, 예, 몰타가 더 나은 선택이죠. 예, 예. 이 좀 유럽에 가깝다라고 얘기는 못하지만은 아프리카에 더 가깝고, 예, 이 지역에서 공부하면 나쁘지 않다. 예. 나쁘지 않은 지역이다. 예. <laughs> 뽀빠이 마을. 뽀빠이 마을이 있어요. 이제 가보시면 테마파크. 뽀빠이 같은 아저씨도 있고요. 올리브도 있고요. 예, 다 있습니다. 여기에. <laughs> 되게 웃긴 지역이에요. 근데 사람들도 좋고 다 좋은데, 몰타하고 유튜브 치면 독일 학생이 여기서 흔적 없이 사라진 케이스가 근래 일어났나 봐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치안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, 제가. 근데 약간 불투명하지 않아서 약간 걱정된다, 뭐 이런 생각 조금 해야 될까요? 네. 아, 이게 사실은 유럽들이 다 안전하긴 하지만, 아, 그죠? 조심하면서 다녀야 되죠. 예. 사이프러스는 약간 몰타보다는 조금 불안정한 건 사실이거든요. 예. 그래도 뭐, 예, 뭐 다른 뭐 이런 지역들, 그죠? 그리스 뭐 여기 뭐 이런 지역이랑 비슷할 거니까 그 정도 알아둘까요? 예. 사람들 되게 순수하고 좋아요. 사이프러스 사람들, 키프로스 사람들. 예. 제 경험. 예. 몰타는 여행 갔을 때 보니까 거기도 나쁘지 않았거든요. 이런, 예, 사람도 좋습니다. 예. 제가 안 가본 지역은 중남미 지역인데, 중남미 지역은 그죠? 예, 뭐 제가 지금 요렇게 설명하고 있잖아요. 설명하고 있는데, 제가 좀 보람 있는 거는 이렇게 유튜브를 찍었는데 진짜 유튜브만 보고 여기서 의대를 찾아서 가시는 분이 있어요. 예, 그레나다 너무 비싸다, 딴 데도 있다 했는데 진짜 찾아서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예, 약간 책임감을 느끼면서 더, 그쵸? 자료를 잘 수집해서 보내드려야 되겠다, 이런 생각 해봅니다.
자, 그러면 오늘은 몰타에 있는 퀸마리 University, 네, 바츠의 의과대학 한번 살펴봤습니다. 본교가 제일 낫지만 성적이 안 될 때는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. 예, 그렇지만 이렇게 상황을 다 알고 가는 거. 그래서 입학 기준이 너무 높아. 왜냐면 유럽에 있는 학교들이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. 얘네가 높은 거거든요. 왜냐면 본교가 퀸마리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요. 참고해서 생각 잘해서 좋은 선택 내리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! 감사합니다.